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그러면 작전을 변경해서 영지 하나를 떨구고 그걸 옆에다가 딱 데피고 물을 딱 얹어서 이 리터 찍어주고 빠르게 바닥에 장판 깔고 한 시간을 자. 오케이. 오케이. 춥고 체온, 아, 뭐 아직도 저 체온이 안, 안 풀렸네. 자, 이거는 회수할 거고 사십이 분, 이십 분 잡고
Too heavy.
횃불 하나 회부하고, 아, 횃불, 횃불 썰렁한데. 자, 이거 십 분 이거 회수하고 잽싸게 깡통 다시 넣고 여기다가 영지 하나 데우고 로즈잎 하나 만들고 육 분 나뭇가지 하나 넣고 이거는 주소 챙기고. 자, 아직 해지긴 멀었지. 지금 시간 보내기를 그냥 한 시간. 야, 아까 자리 깔아. 야, 어디 갔어? 한 시간. 시간 보내기. 피로도가 너무 좋은데. 자, 저체온 그만. 자, 이거 영. 야, 아, 네, 치킨 교주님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아이가, 아이고, 먹으면 안 되지, 지금. 아이, 바보야. 블리자드 치는데 먹으면 뭐 할 거야? 앞이 뭐 보이겠니? 아, 아이, 정말. 아이, 어떡하니? 침낭 챙겼죠. 상태가 메롱 맞습니다. 메롱하고 침낭 안 챙겼네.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뭐 어차피 나갈 것도 아니었으니까. 침낭부터 챙기고, 아, 네, 김언니님이 치킨 교주님께 인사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야, 이거 문제가, 문제가 심각한데?
Too much stuff to carry.
이제 먹을 것도 막 떨어져 가는데. 아, 블리자드가 치고 그래, 쫀짠하게. 아, 나 짱돌 앞에 이게 큰 방해가 생기네.
Hi, 니하오, 빙신친모, 핑신춘모. 음. 어떡하지 이거? 아, 피로도는 짱짱한데 큰일이야 큰일. 호, 어떡하냐 이거. 아, 아 이거 아 애달퍼졌는데 나가서 지금 헤매면 얼어 죽기 딱 좋죠? 뜨거운 차를 마시긴 했는데 그냥 시간 보내기 하면서 여기서 버텨야 되나? 바람 가라앉을 때까지. 몇 도냐? 이십팔 도. 자네 몇 킬로인가? 일 점 삼. 음, 달아도. 아주 신락원을 그냥 로스트 에덴에서 아주 그래 리얼하게 하네.
Time to go.
영어, 영어를 아예 안 치나 쟤는? 키보드가 아예 찾기가 힘든가 본데. 아이, 안 돼. 이건 돌아다니면 큰일 나. 일단은 붕대를 추가를 만들어주고. 야, 우리 게시판 시청자분들은 그냥 너무 너무 착해. 보기 좋습니다. 자, 우리 핑신 친모가 깜짝 놀라죠. 사방에서 인사가 들어오면 제 당황하지. 이것이 한국이냐 중국이냐. 지금까지 이런 중국 이런 게시판은 없었다면서. 쟤도 거의, 아, 이것도 너덜너덜해져 가는데. 사슴 가죽 신발하고 이거 세 개. 자, 지금 다른 건 내구도가 다 괜찮아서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어떻게 하지 이거? 그냥 여기서 그냥 대차게 시간 보내자. 예. 야, 이불 깔아봐. 어, 어디야? 자, 여기서 한 세 시간 시간 보내봐. 바람 멈춤 나가. 멈췄다. 물 한 모금 쭉 빨고. 자, 이제 아직도 더 뒤져야 되는데 자작하고 단풍 찾으려면
I might have to drop some gear.
이십이 도. 고기는 아직 필요 없으니까 조금 돌아다녀 보고.
내가 아까 저쪽에서 왔죠? 그럼 이 너머로 가볼까? 중앙에 이 동굴이면 꽤, 꽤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뭐 돌다 보면 뭐 나오겠지 뭐. 자, 신들린 듯 나뭇가지를 주워대고 있는 짱돌. 이런 거에 낚여가지고 곰이라든가 늑대라든가 봉화 맞은편으로 건너왔네? 저, 어, 그럼 저쪽 끝이 저긴데? 얼음동굴로 빠져나가면 되나? 느낌이 봉화를 내가 처음에 왔을 때 본진 베이스에서 굉장히 멀리 봤네. 어, 야, 이거 길이 낯이 익은데? 하면서 내 베이스 앞에 이런 길이 근처에 있지 않았나? 동네에? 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나의 기억력을 못 믿겠다. 맞는 것 같은데. 야, 더 깜깜해지기 전에 길 찾아야 되는데, 친구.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이 근처 어디 동굴 있지 않니? 베이스 동굴이 여기 아니니? 아니니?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
추워도 참아. 추워도 참아. 짱돌. 추워도 참아. 어, 여기 낯설다. 낯설다. 돌아가 보자. 이래가지고 길을 어떻게 해요? 야, 내가 그 시내에서 길은 정말 귀신같이 찾는데 내가 산에 조난당하면, 예, 얼어 죽기 딱 좋네.
Damn. Freezing.
늑대들이 울부짖는데, 네, 아주 자연환경이 이길 수가 없어. 폭포인데? 뭔 폭포냐 이거? 어, 이거 고요한 강. 저 쓸쓸한 폭포. 잠시만. 어느 쪽으로 가야? 어, 그럼 이쪽이 맞는데? 이쪽. 야, 작전상 다시 동굴로 가자. 야, 도로, 돌아다니다 뒤집었다. 작전상 후퇴. 자, 뛰어가. 아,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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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잠깐만요. 왜 내려가?
자, 얼른 가자. 얼음동굴 찾을 수 있겠지? 발자국 따라가는데 이것도 뭐, 이것도 못 찾으면 사람 인생 깝깝해지지? 어? 이게 동굴 가는 발자국이 아닌데? 아야, 아이, 나 망했어. 아이씨, 망했어. 야, 그냥 아무데나 가보자. 그냥 가자. 네 마음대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자고? 알았어. 이쪽으로 가지. 저 윗길인데, 저 윗길이었던 것 같은데. 가, 또 나오겠지 뭐. 동굴이 인생의 한, 끝은 아니잖아. 혹시 알아? 재수좋게 이쪽으로 가다 길 탁 나오지? 야, 자작나무 몇 그루 주스러 왔다가 동굴 갔다. 어, 여기 동굴이다. 됐어. 여기 곰 사는데? 가만있어 봐. 이거 아까 그 동굴 아니야? 얼음 동굴. 아, 이 길 됐다 헷갈리네. 어, 난 엄한 데로 왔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또 나오네. 하, 현실 길치세요? <laughs> 자, 허브티 먹고 자자. 예, 이거는 별로 조금 그렇다. 야, 아, 랜턴을 켜야 돼 또? 그러니까 자자고. 여기, 여기서 뻗어 자지 뭐. 자, 편하, 여기 나가는 데고. 자, 좀 안쪽에다 깊숙한 데다가 돗자리 참하게 깔고 딱 불 끄고, 먹을 거는 물밖에 없는데 일단 시간 보내고 세 시간 정도 시간 보내주고, 자, 요렇게 보내고 열 시간은 못 잘 것 같은데 한 시간만 더 보내봐. 자, 이것도 열 시간, 한 시간 더. 야, 목말르다. 자, 그러면 일단 물도 좀 먹고, 그 다음에 부들개지 잡수면서, 자, 허브티 한 잔 쭉 들이키고, 모자란 물 채우고, 열 시간 자고 다시 도전. 자, 자, 지금 체력이 백팩 무게가 몇이지 지금? 사십 정도 되나? 사십일 점 구사. 물 마시고. 날씨 좀 풀렸겠지? 지들도 양심 있으면.
이십 도 밑으로만 좀 떨어져라. 아, 근데 지금 장갑하고, 야, 이거 이십 도인데?
I need to drop something.
자, 일단 여기서 불 피우고 요걸 뜯어 먹고, 나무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왜 곰소리가 나는 것 같냐? 자, 석탄이 있으니까 요거, 아, 커피에 보드카 섞어서 뭐 잡숴 봤어요? 뭐, 뭔 맛이야 그건? 네, 초콜릿에서 설탕 들어, 섞, 초콜릿에 술 들어있는 건 먹어봤는데, 자, 일단 한 시간은 떼야 돼. 삼나무 하나, 전나무 둘. 빵빵하게 떼라. 횃불 하나 챙기고, 어, 내구도 좋아. 야, 하나, 하나 더 빼. 좋아. 영상까지는 안 되죠? 이건 좀 버텼다가 좀 이따가 삼십 분만 참고 가서 석탄 집어넣고 화력 쫙 끌어올리고 사슴고기 뜯어서 먹고 그리고 도전을 해야지. 아, 첫 맛은 몸에서 올라와요? 오바이트 쏠린다는 뜻인가? <laughs> 먹을만 해요? 가자. 뜨거운 기운이 곰탱이가 오면 안 돼. 석탄 하나 빡. 자, 석탄 넣으면 온도는 바로 올라오니까. 예, 역시 석탄이야? 아, 너무 많이 넣으면 일 킬로그램인데? 아, 다 뜯어. 팔 분. 일단 이 고기는 둘 다 먹어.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작은 거부터 잡숴주고 물을, 물을 끼려야 되겠구만. 이 리터.
위쪽으로 살짝 가서 짱 좀 보고, 저 오른쪽에 물길 따라가서 한번 이쪽으로 쭉 가보려고 했더니 저기 절벽으로 막혔는데? 왼쪽으로 갈까? 왼쪽도 환경이 뭐 깔끔한 건 아닌데? 아, 나무들, 어, 아! 나무들 많은 계곡? 어, 그럼 이쪽 방향인가 아닌가? 네, 라디오 모드 들어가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영지버섯 탄잔, 투, 영지버섯도 좀 주워와야겠구만. 일단 고기 익혀. 이거 먹어. 일단 잡수세요. 자, 일단 이거 먹었고, 음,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없으니까 일단 그리고 엄마! 아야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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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너 왜 이렇게 못됐어, 인간아. 바로 동굴 앞인데 이런 썩을 놈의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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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의 곰이. 넌 딱 뒤졌다. 야, 이거.
Losing all that blood can't be good for me.
넌 뒤졌다. 넌 뒤졌다. 넌 살아갈 생각하지 마라. 네, 오래된 초보님 어서 오십시오. 지금 치킨교지님 라디오 모드 들어갔습니다. 인사 못 받을 거예요. 아, 젠장. 아, 이게 완전히 지금 고기 겨우 일 점 삼 킬로그램 먹었는데. 너 이리 와. 야, 화살, 화살, 화살.
Gotta stop that blood loss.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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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너, 너 나 좀 봐. 야, 이 곰탱아, 이리 와. 이리 오라고, 곰탱. 이리 오라고, 이 자식아. 한 번 더 붙자고, 이 자식아. 갑자기 달려드는 건 아니겠지? 죽어라, 이 자식아. 엄마, 왜 뛰어오고 난리야. 무섭게, 무섭게, 무섭게. 오, 되실 뻔, 되실 뻔, 되실 뻔, 되실 뻔. 아, 심장 뛰어. 아, 아, 아. 화살 맞았나? 나 곰 몇 마리 잡았지, 지금까지? 아, 정말. 아, 이상하게 오래된 초보님이 근처에 있으면 꼭, 꼭 꿀꿀하단 말이지. 내가 저거를 꼭 잡겠습니다. 야, 옷 어떠냐? 옷, 옷 상태 어때? 옷 상태 어때? 옷 상태. 옷 찢어진 건 없겠지? 다행히 찢, 어, 씨, 토끼 찢어졌어. 아, 장갑 찢어가. 자, 동상은 이거 일단 하나 꼬매. 이십오 분.
쫄쫄쫄은 뭐예요? 자, 다른 거 내구도, 야, 이거 완전히 곰이 수제만 두드려서 찢었는데, 전투바지는 좀 이따 하고 일단 잡아야겠죠? 자, 이거 갔겠지? 기다리다가 곰이 딱 나타나면서 그냥 그때 들어온 거 아니야? 곰 찾아. 나 이놈 가만히 안 놔둔다. 소리는 안 나. 곰탱! 이 자식이 이십오 분 만에 어딜 도망갔다고? 진짜로? 나 화살 쏜 거 여기 있네. 부러진 거 보니까 맞긴 맞았는데? 이놈의 곰자식 그냥 이 녀석이 진짜 사람을 후끈하게 만드네. 야, 이 루잔 방송을 또 탱탱하게 해주는데? 어, 이게 건방지게 지금 토끼 모자를 찢어? 네가? 출혈, 예, 곰출혈이 없어도 죽어 이건. 아, 나 이거 참 어디 갔어? 곰팅! 곰팅! 이런다 또 언덕 너머에서 갑자기 뛰어와라. 나 이놈 꼭 잡고 싶습니다. 설마 미워하게 하겠어요? 어? 잠깐. 뭔 소리 났는데? 야, 저, 저쪽에 동굴 있는데? 잠깐만. 일단 냄비, 냄비 챙겨. 아, 나 이런 싸가지 없는 곰탱이 진짜 교양이라고 약에 쓸데도 없이.
Cold is making my head
아니, 그 뒤통수를 때리나? 내가 고기를 많이 도축했으면 뭐 말이라도 안 해. 아, 일단 죽고. 오십이 분? 와라, 이 자식아.
too heavy.
Too heavy가 문제가 아니야, 짱돌. 넌 자존심도 없니? 사슴이 뛰노는 좋은 곳인데 곰탱이 또 어디서 뛰노니? 아, 이 싸가지 없는 것. 아, 자, 작전상 저체온을 일단 날리고, 예, 혈흔이 낭자합니다 지금.
So cold in my life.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일단 수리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고 한 시간 정도 사십 분 체온을 쫙 끌어올리고 밖에 있는 차 한 잔 먹고 아, 이건 십 분. 아, 모자를 작살을 내? 하하, 이 녀석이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승질 들어온 걸 네가 아직 모르는구나. 자, 겁나 승질 더러운 우리 짱. 야, 불이 꺼지면 어떡해? 아, 꺼져도 괜찮아. 주워. 마셔. 더 흘린 거 없지? 더 흘린 거 없지? 이 얘기 어디 갔어? 집 나간 곰을 찾습니다. 네, 우리 산등성이에서 사람, 우리 짱돌을 물어뜯은 곰탱이. 좀 전에 내가 이쪽 멀리 저 동굴 봤는데 저거, 아, 또 왜 이래 험해? 요거 동굴인가 확인하고, 이게 내 베이스 동굴 아니야? 베이스 동굴이면 탈출기를 내가 정확히 찾을 수 있는데, 아까 그 얼음 동굴이었잖아요. 얼음 동굴. 아, 여기 아니네. 잠깐만. 동굴 비슷한 게 있었는데? 이건 뭐냐? 뭔가 신비한 곳으로 이동하는 코스였어. 어, 깜짝이야.
하로모니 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로모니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제 추천 소리에도 놀라는 우리 쫄보 동굴이다. 아, 저것도 아닌데 베이스 동굴이. 이 곰탱이 쉐리 이거 내가 또 사슴 한 마리 잡고 냄새로 꼬셔서 내가 꼭 너를 열한 마리였거든요. 아까 곰. 근데 곰이 아까 맞았단 말이지. 화살에. 죽어 있, 죽었을 수도 있음. 일단 동굴 더 들어가 봐. 저것도 얼음동, 저건 얼음동굴 아니네. 네, 요거 잠깐 들어가서 첨원 동굴인가 내가? 아, 이거 왔던 동굴 같기도 하고 안 왔던 동굴이네. 쇠지뢰는 왜 주냐? 일단 장비 훑고 처음 보는 동굴.
This will come in handy.
서, 성냥 좋고. 자, 사슴 잡고 곰도 오고 늑대도 오고 추위도 오고. 사람 사는 데가 아니죠 거긴 진짜. 자, 왼쪽에 사슴 잡고, 예, 도축하면 곰이 또 슬슬 냄새 맡고 오지 않을까 싶어.
자, 일단 세 놈 중에 한 놈을 잡아서 일용할 양식으로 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곰이 오면 이 나무 위에서 깔끔하게 잡을 수도 있음. 어, 깜짝이야. 나무 둥치만 봐도 깜짝깜짝 놀래는 우리 짱돌. 인생이 굉장히 퍽퍽해졌네요. 저기 밧줄이 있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봐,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되든가? 아, 근데 늑대들이, 아, 늑대랜다. 사슴들이 왜 다 멀리 봐? 아, 여기는 진짜 곰 올 것 같은데? 도축하다 보면 또 삐룩삐룩. 자, 지금 체력에서 곰탱이한테 당하면, 자, 원모닥 투 사슴 갑니다. 장난이었습니다. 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초보님.
모두 사용료 냅니다. 모두 사용료 냅니다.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키키으.
타이밍 나쁘지 않아서, 예, 긴장이, 기-, 상당히 긴장해 있는 상태에서 이런 후원이 들어오면 당황하죠. 곰탱이가 근처 어디 있는데, 자, 화살은 다 예상했음? <laughs> 자, 저, 저, 저기 있는 사슴 잡는 게 훨씬 낫죠. 여긴 좀 너무 위험해. 너무 노천이야. 자, 짱돌의 원딜 실력. 어, 원딜은 얼어 죽을. 어, 두 발.
My fingers feel numb.
두 발이지, 두 발, 두 발. 아, 이 바람이 살짝 부는데? 한 발, 이 뒤에 두 발, 두 발 날라갔나? 세 발 날라갔나? 너 신경 안 써, 이 자식아. 한 발. 하나는 이쪽. 세, 두, 세. 좋아, 좋아. 자, 일단 화살은 다 회수했는데, 이게 바람이, 이게 바람이, 바람이 마음에 안 드는데? 바람이, 이놈,
Freezing.
죽었을까? 아까 십일이었는데? 안 죽었는데? 요거 도축한 것들이 지금 까불고 있어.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건 일단 자자. 예. 자고 야간 도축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배가 고프진 않으니까. 요 위 아니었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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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오늘은 시체하고 같이 자야겠구만. 자, 오늘도 저거를 먹고 나무까지 널고. 자, 장갑 저거 작살나면 이 퍼센트짜리. 아, 수리하면 되는데 가죽, 가죽만 있는데. 생가죽이냐? 아, 내장 하나 있으면 이거 딱 수선해야 되는데 장갑 이거 찢어지면 동상 걸리는디? 자리 깔고 허브티 먹고, 마지막 허브티인데? 허브티 먹고 물은 안 먹어도 되네. 그치? 조금 더 먹고 열 시간 일단 자겠습니다. 그리고 눈 뜨고 생각하자. 야간 도축 분위기 좋잖아? <laughs> 자, 오케이. 침낭 줍고. 야! 왜, 왜 체력이 개우 이거 올라가? 나 열 시간 잔 거 아니야? 아, 나 이 답답하네 진짜.
Someone's gotta go.
왜 체력이 이것밖에 안 오를까? 열 시간 눌렀는데? 그러네. 다섯 시간밖에 안 잤네. 왜 물, 왜 자다 깼지? 아, 이거. 아, 피로도가, 아, 피로도를 안 받구나. 아, 쏘리, 쏘리. 잠깐 화장실 갔다 오고 물 한 잔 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간식거리를 준비하십시오.